아, 근데 한번 그런 거 나가면 데뷔해야 되는데.
형님은 어때요?
<laughs> 왜 이러는 거야 대체?
시급으로 따지면 천만 원이야.
<laughs>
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꽈뚜룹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.
꽐루, 아, 꽐루 반갑습니다. 오늘 레온이랑 촬영하고 왔거든요. 베이식형 프리스타일 제가 올린다 했잖아요. 편집을 오랜만에 존나 열심히 하고 어 오케이 올려야지 딱 올렸는데 저작권 때문에 못 올립니다 이래가지고 킹작권 안 걸리는 비트로다가 오늘 다시 찍고 왔습니다. 아 여러분 이공이공 유튜브 싸이퍼 이제 해야 되거든요. 십구 년도엔 했잖아. 누가 괜찮을까? 멤버 추천 좀 해줘봐. 베이식? 래퍼시잖아. 유튜버가 아니잖아. 유튜버가 했던 사람 말고. 아 래퍼 좀 그만 말해 얘들아 제발. 좀 이 컨텐츠랑 맞는 유튜버를 추천해달라 이 말이에요. 쏘대장 괜찮겠다. 쏘 쏘대장 랩 잘하잖아. 머독 머독님 근데 이런 거 안 할 것 같은데 귀찮아서. 선바님, 어 선바님 좋죠. 원정상.
오킹.
아 오킹도 괜찮은데? 원정상, 오킹. 오킹은 이 새끼 가사를 너무 길게 쓸 것 같은데?
네.
승우아빠! <laughs> 와나나 괜춘. 승우아빠님 안 할 것 같은데? <laughs>
김계란.
아 계란님 너무 바빠. 근데
아이케이엔 나오면 조회수 천만 크크.
아이케인이 뭐예요? 아 이근. <laughs> 아 이근 대위님도 바빠. 아 조매력! 아 매력이 알앤비로다가 딱 노래 부르면 되겠다. 아 매력이가 있었네. 삼범? 삼범이 뭐야? 고등 일진의 랩?
뭘 쳐다봐. 아, 짜증나. 오늘도 칠 교시냐? 아, 체육복 들어왔다.
피티에스디 개오는데 진짜? 어 좀 무서워!
아니야?
어, 좀 무서워요 좀!
선생님, 저 머리가 아파서요.
아, 재밌긴 하시네. 아 과로사 적어놔야겠다. 혁준이 왜 빼냐고? 혁준이 끼면 싫어할 수가 너무 많아져요. 안됩니다.
네, 주다사.
말을 안 하는데 어떻게 랩을 해요? 말씀을 안 하시는데 어떻게 랩을 해요? 너브리도 랩을 하네 생각해보니까. 너브리 랩 좋아하잖아. 또 누구 있지?
예.
좀 괜찮은 사람. 염따? 아 염따 형님은 래퍼잖아요.
김은별.
아, 싫습니다. 조회수 안 나와요. 이게 되게 어떻게 보면 부담스러운 게 가사를 일단 직접 써야 돼. 가사를 써야 되고 녹음해야 되지, 뮤, 뮤비 찍어야 되지. 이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부담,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.
쫀득 물결표 물결표.
쫀득이 포르쉐 부시는 걸로 뮤비 찍을까? 쫀득이 포르쉐 샀잖아. 오케이, 한 이 정도.
견자이님.
견자이? 얼공 안 했잖아요. 애매하고.
딱유형.
따규형 이런 거 할라나? 오케이, 일단 적어놓을게요. 따규. 여기서 이제 현실적으로 가능할 것 같은 사람. 일단 원정상, 오킹도 할 것 같아. 와나나, 조매력, 과로사도 좀 꼬시면 될 것 같고, 너블, 따규 형님은 안 할 것 같아. 애매해. 세모. 선바님 안 할 것 같은데? 이런 거 은근 좋아한다고? 오케이, 그럼 세모. 근데 여기서 이제 내가 원하는 베스트 후보 일단 쏘. 머독도 약간 좀 힙합 좋아하니까 선바님 약간 있으면 좋겠고, 정상이는 있으면 좋겠는데 맨날 보니까 세모.
지금
그리고 김계란, 승우 아빠. 아 승우, 승우 아빠 원추인데.
과로사 한번 섭외를 해볼게.
가 카니에 웨스트로 합의보자.
어, 한번 섭외해보고 안 될 것 같은 사람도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지금 물어볼까? 매력이 매력이 한번 가보자. 바, 바쁜 것 같은데? 매력아, 너 딱이다! 너 좋다! 어, 너 좋다! 매력님, 혹시 혹시 이천이십 유튜브 싸이퍼 하실래요?
꽈뚜룹님 안녕하세요. 예예. 저는 랩을 못 하는데요.
아, 아, 아 보컬 보컬 쌉 가능. 알앤비.
아, 보컬 보컬 라인 짜주시는 건가요? 오, 오, 네, 껴주세요.
오! 야호! 야호! 섭외 완료! 감사합니다.
이근 대리님 안 나오시면 안 감.
누구요?
이근 대리님 안 나오시면.
아, 이근대님! 여튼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형님. 누, 누나. 자, 이제 원정상한테 한번 가봅시다. 원정상. 니마 이천이십 유튜브 싸이퍼 하실?
이천이십 사이퍼? 가자.
<laughs> 병신이 뭘까? <laughs> 뭘 가자, 개새끼야.
아, 왜? 이거 좀 나, 나중에 멋있게 써주면 안 돼? 앞에?
<laughs> 니마 오케이. 존나 웃기네.
이동만 좀 따봐야겠다.
아, 선바님도 방송하시나? 와! 기타를 딱 원했는데. 오늘 뭐 음악의 날이야? 오늘 다 음악을 하고 있어. 와, 죽이네. 와, 존나 잘해. 일단 오킹 먼저 갔다 오겠습니다. 오킹님, 이천이십 유튜브 싸이퍼 하실래요?
어, 뚜루바 왜? 이공이공 유튜브 싸이퍼? 랩? 나 근데 한 번 그런 거 나가면 데뷔해야 되는데.
김미정님은 어때요?
<laughs> 이 새끼들 왜 이러는 거야 대체? 하, 할 거예요 말 거예요?
유튜브 잡아야 할 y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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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 랩이나 잘하라고 유튜브나 잘하라고 황태 같은 말했어.
<laughs>
씨발 드릴게는 젓가락고 하라고 내 기능에 관해 너무 개꿀맛으로 빠지게 두루라게 됐나요?
아, 아, 할 거예요 말 거예요?
시급으로 따지면 천만 원이야. <laughs> 할 거냐고 안 할 거냐고?
아,
어, 생각해보면 안 돼? 나 할 줄 몰라. 안 해봤어.
이거 조회수 잘 나와.
그거 대사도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가사 써야 돼.
대놓고 표절해도 되나?
표절을 왜?
Verse 쓰기 귀찮아서 그냥 프리스타일로 긴장되는 뭐 엠씨들 뭐 비탈로 해버리기에 충족해. 빗대 올라가. 조회수 잘 나오니까 그냥 하자고?
아,
네가 뭔데 나를 평가하려 해? 내가 봤을 때는 나보다 못해.
인터넷.
헤비리 힙도 헤비리 합도 헤비리 힙도 헤비리 힙도.
아, 일단 일단 하는 걸로 알고
랩은 또 내가 또 한번 잘하지 또. 아, 뚜루바, 아 뚜루바 필요하면 말해. 나 가사도 잘 써. 응.
일단 하는 걸로 알고 알겠습니다.
방금 다 프리스타일이야. 일단 하는 걸로 알고 있겠다고요? 아, 그건 아 헤베리 헵도 헤베리 합도 내가 합도 잡아도 겠도.
오케이. 오케이.
야, 근데 가사 아우씨 안 될 것 같.
<laughs> 아, 또 누구 있었죠? 과로사한테 전화해볼까? 과로사? 뭐, 뭐하냐 로사야?
나 지금 자고 일어나서 게임 중인데?
로사 혹시 랩 좋아하냐?
아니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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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해.
아이고.
왜, 왜, 왜?
좋아해?
어.
이천이십 유튜브 싸이퍼 같이 하자.
나한테?
어.
나 랩할 줄 모르는데?
내가 도와줄게. 너 있어야 돼. 내가 봤을 때.
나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?
지금 시청자 오천팔백 명인데 다 널 원해. 다 과로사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.
알았어?
어, 그래. 고맙다.
아, 아살라말레이쿰.
오케이. 잉. <laughs> 야호! 야호! 과로사 섭외! 자, 또 누구 전화해볼기. 아, 와나나, 와나나. 에이요, 에이요. 저 방송 중인데 뭐하세요?
자는데요?
아이고, 안타깝네요.
예.
혹시 그 와나나님 힙합 좋아하십니까?
Yeah, I know hip hop, you know him, you know what I'm saying?
그럼 이천이십 유튜브 싸이퍼 같이 하실?
Oh, yeah.
오케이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개꿀. 아싸, 취중 허락. 야호! 개꿀. 기억 못할 것 같은데? 다음 주에 우리 뭐 하기로 했니? 이럴 것 같은데? 딱 한 명만 더 있어도 될 것 같은데? 선바님 딱 되면 좋은데 사실.
김계란 전화해봅시다.
김계란? 이분은 열, 열한 시 이후엔 자요 무조건. 너블이 방송 중이라고? 아, 찾아가야지. 방송 껐는데요? 죄송한데? 방종했잖아. 승우 아빠님 전화하라고? 아, 새벽이라. 선마님 방송 중인데 여러분 제 방해는 하기 싫어가지고 막 어그로는 좀 그래요. 예, 어그로 하긴 좀 그렇고. 쏘 전화해보라고? 쏘대장 방송 중이냐? 쏘는 근데 막 엄청 새벽에 막 전화할 정도는 지나진 않아가지고. 방송 중이네. 방송 중인데 안 받을걸 쏘? 방송 중에 원래 안 받아요 원래. 이러면 또 이상한 새끼 되는 거 아니야? 새벽 한 시 반에 왜 전화를. 여튼 일단 이렇게 킵하고 연락을 또 카톡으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예. 그러면 지금 멤버가 과로사, 조매력, 원정상, 오킹, 와나나, 꽈뚜룹까지 이렇게 있는데 한 명 더 혹은 비밀 멤버로 방송 끝나면 제가 연락해 보겠습니다. 이천십구 유튜브 사이퍼가 디컨터 그리고 친구랑 재원이랑 광성이, 꽈뚜룹 이렇게 해서 다섯 명이었는데 이천이십 년은 이제 한 여덟 명, 여기서 한 verse 세 개 정도 늘려가지고 여덟 명이서 한번 해보면 좀 더 꽉 차고 재밌지 않을까. 좋습니다. 이때 제가 쇼미에 떨어진 그 아쉬움을 개빡세게 보여드릴게요. 진짜로. 진짜 개열심히 써볼게 한번. 그러면 이천이십 유튜브 사이퍼 조만간 뵙겠습니다. 유바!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눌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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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. 눌러라 눌러라 눌러라.